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전 세계 축제 TOP10 지금 시작합니다. 10위 라 토마티나. 토마토로 던지고 맞고 스페인 분열의 토마토 전쟁. 9위 송끄란 축제. 전국이 물싸움. 태국의 새해 물축제. 8위 베니스 카니발. 가면을 쓰고 중세로. 이탈리아 베니스의 환상적인 퍼레이드. 7위 글래스톤베리 페스티벌. 예술과 음악의 폭발. 영국에서 열리는 초대형 뮤직 페스티벌. 6위 마르디그라. 색감 폭발. 뉴올리언스의 퍼레이드와 댄스의 향연. 5위 디왈리. 빛의 축제 디왈리. 온 도시가 반짝이는 힌두교 명절. 4위 옥토버 페스트. 전통 복장 입고 맥주 한잔. 독일 뮌헨에서 즐기는 세계 최대 맥주 축제. 3위 홀리 축제. 색가루로 물든 인도 봄맞이 축제. 즐거운 폭발. 2위 죽은 자의 날. 멕시코의 알록달록한 추모 축제. 음악과 음식으로 고인을 기립니다. 1위 리우 카니발. 전 세계가 주목하는 삼바 퍼레이드. 화려함 끝판왕 브라질 리우. 이중 당신의 버킷리스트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